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리버 블랙박스로 안전운전 시작하세요. FHD 플러스 HD 화질에 와이파이 연동까지 128GB 넉넉한 용량에 전국 무료 출장 방문 설치까지 해드립니다. 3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의 아이리버 2채널 블랙박스 FHD 플러스 HD 고화질 영상과 스마트폰 연동으로 편리함을 더했어요. 64GB 넉넉한 저장 공간에 자가 설치도 간편. 37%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 파인뷰 x6power 블랙박스로 선명한 FHD 화질과 2채널 녹화를 경험하세요. 51% 파격 할인가로 32GB 메모리, 6종 구성품까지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 Z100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에 출장 할인권과 메모리 카드까지 안전운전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아이리버 2채널 FHD 플러스 FHD 블랙박스 FF2. 뛰어난 화질과 스마트폰 연동으로 더욱 편리하게 자가 설치 가능하며 128GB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저장하세요. 41% 할인된 가격으로.